심리학자 잇다입니다. 일이나 과제를 할 때 일의 시작이나 완성을 지속적으로 미루면서 스트레스를 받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마 들으시면서 내 얘기다 라고 생각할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은 이 미루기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이 미루기는 학술적 용어로는 지연행동이라고 해요. 그래서 많은 연구가 이루어졌는데요. 근데 우리는 이런 이제 미루기를, 아, 내가 너무 게을러서 자꾸 미루기 행동이 나타난다, 아니면 어떤 습관이 안 잡혀서 이런 행동이 나타난다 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그렇게 단순하게 보기는 어렵고 굉장히 여러 가지 복합적인 심리적인 요인과 이런 것들이 작용하면서 이 만성적인 지연 행동이 발생한다 라고 심리학자들은 보고 있습니다. 만성적으로 이런 미루기를 하게 되는 분들은 굉장히 심한 자기 비난을 하게 되죠. 그리고 이제 막 그 제출해야 되는 마감 시간 이런 게 다가올수록 이제 막, 아, 나는 왜 진짜 안 한 거야 하면서 스스로를 이제 엄청 비난을 하고, 또 결과도 이제 좋게 나올 확률이 낮아지기 때문에 그럴 때도 이제 자기 비난을 하게 되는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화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미루기 행동이 나타나는 거에 대해서 또 자기 비난을 하게 됩니다. 그 결과 우울감이나 불안감, 여러 가지 심리적인 부정적인 경험들을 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죠. 그리고 이제 이런 심리적 영향뿐만 아니라 수행에 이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외부 사람들이 보기에 뭔가가 자꾸 마감보다 좀 늦게 제출한다, 이런 게 지속적으로 보일 때 사람들은 그 사람을 낙인 찍기가 쉽잖아요. 그러니까 관계나 수행에 있어서, 직장 생활이나 학교 생활에 있어서 부정적인 이제 피드백을 받을 가능성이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이 지연 행동으로 인해서 심리적인 안정에도 영향을 주고, 성취에도 영향을 주고, 또 관계적으로도 부정적 영향을 주기 때문에 지연 행동의 변화가 이제 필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지연 행동의 원인이 뭔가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이제 어떠한 것이든 되게 단순하게 한두 개의 원인일 것이다라고 생각하지만 굉장히 다양한 요인들이 이 행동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죠. 어떤 사람한테는 이런 게 되게 크게 작용할 수가 있고, 또 어떤 사람한테는 이 부분이 되게 크게 작용해서 이 지연 행동이 나타날 수가 있고, 이런 것이거든요. 그래서 상담을 오시면 선생님, 제가 이 원인이 뭘까요? 이 우울함의 원인이 뭘까요? 해서 그 원인을 이렇게 탁 집어내서 그것만 이렇게 싹 빼내면 완치가 될다, 이렇게 이제 기대를 하시지만, 사실 인간의 이 마음이라는 게 굉장히 복잡하게 얽혀 있고, 그렇게 단순 어떤 요인을 이렇게 뽑아내기라는 쉽지 않은 거죠. 그래서 이 지연 행동도 마찬가지인데 굉장히 많은 요인들이 제시되고 연구가 되고 있어요. 그 중에 몇 가지만 여러분들과 얘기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지연 행동을 계속 하게 되면서 우울 불안해지는 것도 있지만 우리가 우울 불안해도 이 지연 행동이 나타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이제 악순환 같은 건데, 우울하면은 사실은 무기력해지고 자기 비난이 되게 심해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뭔가를 도전할 기력도 없고 도전했을 때 잘 될 거란 마음도 사실 생기기가 힘들죠. 자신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이 많이 가득 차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내가 너무 우울한데 어떤 거를 해서 실패하면 더 우울감이 커질 거잖아요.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그렇게 실패 가능성이 높은 어떤 것들을 피할 수가 있죠. 또 다른 요인으로 이제 완벽주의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예전에는 이제 이 완벽주의를 단일 요인이라고 생각해서 부정적이다, 완벽주의가 있으면 이라고 생각했는데, 연구 결과를 보니까 적응적인 완벽주의가 있고 부적응적인 완벽주의가 있다. 요즘에는 이제 이렇게 보는 추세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부적응적인 완벽주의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적응적인 완벽주의 같은 경우에는 완벽함에 대한 어떤 기준도 자신한테 있고 그 기준도 이제 합리적으로 세운다고 해요. 그런데 부적응적 완벽주의는 굉장히 도달하기 어려운 어떤 기준을 세운다는 거죠. 그러면 사실은 일을 시작하기가 이제 어려워지는 거죠. 왜냐하면 내 가치감을 유지를 해야 되는데 내가 지금 이거를 한다고 해서 이걸 성공할 가능성이 그렇게 높지 않게 자기도 무의식적으로 의식적으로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도 모르게 미루게 되는 거죠. 그러면 단기적으로는 실패를 맞닥뜨린 건 아니니까 자기 가치감이 보호가 되거든요. 근데 장기적으로 갔을 때는 계속 미루기, 지연이 되니까 결국에는 성취할 수 없는 거죠. 부적응적인 완벽주의는 이런 생각이 있다라는 거죠. 뭐 비합리적인 사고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나는 모든 일을 아주 완벽하게 처리해야 한다. 조금이라도 내가 그 기준에 도달하지 못하면 나는 완전히 실패한 거다. 이렇게 경직된 이제 사고를 갖고 있다라는 거죠. 흑 아니면 백처럼 조금이라도 실수하면 난 완전 실패자다. 그러니까 얼마나 시작하기가 어렵겠어요. 실패와 성공, 그냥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보고자 하면, 성공했을 때 그 기쁨을 맛보기 위해서 달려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것보다는 실패했을 때 그 공포감이 너무 나를 압도하는 거예요. 그러면 사실은 이제 또 지연 행동이 나타날 확률이 높은 거죠. 그리고 이런 완벽주의적 태도를 갖고 있는 사람들 중에 이런 실패에 대한 공포가 큰 사람들이 많을 수 있습니다. 아까 이제 말한 미루기를 통해서 자기 가치감이 어떻게 보호가 되느냐를 생각해 봤을 때, 자기 구실을 이제 만들어준다라는 거거든요. 내가 열심히 했는데 안 됐으면 했는데도 왜 안 되지? 라는 이제 생각이 들 수가 있는데, 내가 미뤘어요. 근데 실패를 하면은 자기 구실을 이제 만들 수가 있는 거죠. 내가 열심히 안 했기 때문에, 조금밖에 안 했기 때문에 내가 이 정도밖에 안 된 거야 라고 이제 자기 가치감을 이런 식으로 이제 보호해 줄 수 있다. 단기적으로 그렇다라는 거죠. 지연 행동을 줄이기 위해서 어떠한 요인들이 지연 행동에 영향을 미치는지 이해를 해봤잖아요. 그러면 그 요인들을 변화시키는 과정으로 접근을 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아까 완벽주의적인 태도가 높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을 변화시키는 작업들이 필요한 건데, 타인이 부과한 가치의 예민성을 좀 줄이고 내가 스스로 내 기준과 가치를 세워 나갈 수 있도록, 물론 굉장히 쉽지 않겠지만 이제 그런 과정들이 필요할 것 같고, 또 아까 제가 경직된 사고의 틀이 있을 수 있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경직된 부분을 뭔가 말랑말랑하게 유연하게 바꿔줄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인간이라는 것 자체가 완벽할 수가 없다 라는 부분, 그리고 완벽하지 않아도 충분하다, 충분히 내가 괜찮다 라는 그 인지도식의 어떤 변화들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내가 지연 행동을 반복하는 거에는 내가 이 지연 행동을 통해서 얻는 심리적인 이득이 있었음을 자각을 하는 거죠. 하지만 이 이득이 굉장히 단기적인 이득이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나에게 굉장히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고 있음을 인지를 하고, 그리고 이제 그것을 변화하려는 여러 가지 노력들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뤄봤으면 하는 주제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달아주세요.